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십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 이웃과 형제를 사랑함이 복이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어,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십사 장에 이어서 우리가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은 죄라고 말씀하므로 성도는 내 자신이 아닌 이웃과 형제와 자매를 기쁘게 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정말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이야기하면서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이고 덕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기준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하루를 살아도 우리를 위해 살았고, 희생해도 우리를 위해 희생했고, 정의를 외쳐도 우리를 살리기 위해 정의를 외쳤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요 성도라면 다시 한번 예수님이 가졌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주위에 있는 형제와 자매를 바라보면서 정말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사도 바울은 이런 마음을 더 넓게 봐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은 너희들의 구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이방인을 함께 이러한 형제와 자매가 만드는, 자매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정말 이 이방인들을 사랑으로 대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면서 음식에 대한 어떤 자유함을 이야기하고 그것이 바로 이방인 신자들을 판단하는 어떤 기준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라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방인 성도와 우리가 하나가 될 때 모든 기쁨과 평강으로 넘치는 성령의 교회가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로마 교회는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섞여 있는 교회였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바로 그런 하나됨을 말씀하는, 그리고 이 하나 되는 것이 바로 가장 기본적인 성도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살아가느냐? 무엇 때문에 열심히 봉사하느냐? 무엇 때문에 열심히 믿음 생활 하느냐? 지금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자로 사는 사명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기 위하여, 이 로마 교회에 전하기 위하여 어떻게든지 애를 썼던 자신을 설명하면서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원했던 삶이요, 우리에게 원했던 그런 어떤 헌신이요, 믿음의 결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가지고 간절하게 교훈을 삼고 그들에게 권고하면서 함께 형제자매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형제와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의 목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사도 바울이 가졌던 마음, 그 앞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줬던 희생으로 의를 이루었던, 헌신으로 세상을 바꿨던, 우리의 영혼을 뒤집었고 회복시켰던 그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바꾸는 것은 정의가 아니라, 이 세상을 변혁시키는 것은 옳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죽음이었고 헌신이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날카로운 비수가 아닌 정말 따뜻한 햇볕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를 마음으로 보듬고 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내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내 주위에 오면 누구나 따뜻해지는, 누구나 편안해지는 그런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 하나님마저도 편안케 만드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